육군사관학교가 과거 6.25 전쟁에 참전한 미국 육군사관학교 출신 졸업생들을 기리는 추모비 제막식을 가졌습니다. 배창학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미 육군사관학교인 웨스트포인트 졸업생들은 6.25 전쟁 승리의 숨은 공신으로 꼽힙니다. 이에 육군사관학교는 이들의 희생을 기억하기 위해 지난 1996년 교내 추모공원을 조성해 2017년부터 각 기수의 추모비를 세우고 있습니다. 앞서서는 1947년부터 1950년까지 모두 4개 기수의 추모비를 제막했습니다. 지난 7일에는 이역만리 타국에서 산화한 미 육사 1946년 졸업생 14명을 추모하는 추모비 제막식을 거행했습니다. 전성대 육군사관학교장은 환영사에서 참전용사들의 뜻을 받들어 사관생도들이 국가와 국민을 위하는 정예 장교로 성장해 나갈 수 있도록 지혜와 역량을 모아나갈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최근 연일 계속되는 북한의 탄도미사일 도발로 한반도 안보 위기가 날로 고조됨에 따라 더욱 확고한 한미연합 방위태세가 절실히 요구되는 미래 국가 안보의 핵심 리더가 될 사관 생도들의 한미동맹의 가치와 중요성을 올바로 인식하고 국가와 국민에 헌신하는 정예장교로 성장해 나갈 수 있도록 집중해 나갈 것입니다.
행사에는 윌러드 벌러슨 미 8군 사령관도 참석해 한미동맹의 중요성과 필요성을 되새기며 두 나라의 국방안보 협력 강화를 위해 최선을 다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For years, many graduates of our academies have worked side by side, defending our countries against adversaries that do not share our common values. And we must honor their legacy by ensuring that we maintain our readiness and a strong defense. 감사합니다. 같이 갑시다.
사관생도들은 졸업생들에게 감사함을 전하고 이들을 향한 존경심을 드러냈습니다.
오늘 추모 행사를 통해서 6.25 전쟁 당시 우리나라의 자유와 평화를 지키기 위해 헌신하신 미 육사 졸업생 영웅들의 숭고한 희생정신과 불굴의 군인 정신을 잘 느낄 수 있었습니다.
한미 장병들은 육군사관학교 설립에 기여한 제임스 밴플리트 장군 동상도 찾았습니다. 미 8군 사령관 부인은 이 자리에서 자신의 조부가 밴플리트 장군이 이끄는 8군 사령부 소속으로 6.25 전쟁에 참전했던 특별한 인연도 공개했습니다. 한편 육군사관학교는 한미동맹 70주년을 맞는 내년도까지 미 건립한 1945년과 1951년 졸업생들의 추모비도 설치해 1945년부터 1951년까지 7개 기수의 추모비 건립 사업을 마무리할 방침입니다. 오늘날 대한민국의 자유와 평화는 백척간도의 위기 속 목숨 바쳐 싸운 영웅들이 있었기에 가능했습니다. 이 자리를 빌려 다시 한번 그들의 거룩한 헌신과 희생을 기억합니다. 국방뉴스 배창학입니다.